어떻게 저 돌지?
거미가 잠자리를 잡았어. 거미야, 잠자리 좀 먹어봐라. 야,
돌아야지.
돌아, 돌아, 돌려, 돌려. 어, 잠자리 기절시킨다. 거미가. 야, 거미가 잠자리 기절시켰어.
이제, 이제 감싸네요.
야,
이제, 이제 줄 치네.
야, 잠자리도 아직 안 죽었네.
다시 돌 것 같아. 아, 줄 뽑네요.
그러지요?
네.
감을 거야, 아마.
이제 감네.
못 도망가게. 기절시켜놓고. 예.
어, 신기하게 감네.
아, 거- 줄로, 거미줄로 잠자리를 똘똘 감네. 와, 잠자리가 꼼짝 못하겠다.
이제, 이제 완전히 잡혔네.
아, 이제, 이제 거미가 맘 놓고 딴 데 가나봐. 어, 또 오네. 아, 이제 못 도망가게 해놓고, 어디 가는 거야? <laughs> 거미야, 너 어디 가니?
아, 줄을 다시 칠 것 같아요.
아, 집 보, 집 보수한 놈은.
탄탄하게. 예.
<laughs>
그러네. 끌어올려서 줄을 이제 맬 것 같아요.